안녕하십니까, 냥코대전입니다. 자, 한국판 고양이의 여름방학 잊을 수 없는 여름이 왔다냥이 나왔습니다. 한국판입니다. 한국판. 일본판은 이제 이미 했죠. 일본판은. 그래서 한국판은 8월 30일 토요일 11시 개최 예정입니다. 지금 뭐 한 일주일 정도 남았는데 다음 주죠. 다음 주 월요일. 자, 방학이 끝나니까, 아, 이거 방학 끝나니까 하네. 아, 조금 좀 시기상으로 좀 안 맞네요. 여기서 이제 중요한 그 컨텐츠가 5개가 있어요. 냥코 스크래치, 네, 고양이의 여름방학 강습, 곤충 채집 뽑기, 여름방학 스탬프, 서머팩 판매. 일단 다 중요한데, 이거는 다 이제 중요한데, 자, 제가 보기에 이제 가장 중요한 거는 얘 같습니다. 고양이의 여름방학 강습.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건 이 냥코 스크래치, 이거는 이제 기본이고 굉장히 쉽고, 이건 누구나가 이제 다 할 수 있는 거고, 곤충 채집 뽑기를 하려면 이제 강습을 좀 하셔야 되고, 여름방학 스탬프 이거는 기본이고 출석하면 되니까, 서머팩 판매는 이제 그 필요하신 분 이제 결제하셔서 하는 건데, 제가 보기에 가장 중요한 건 이거예요. 아, 이거 강습 보시면 이제 또 이제 많은 분들이 뜨끔하실 것 같은데, 저는 좀 강습에 강합니다. 그래서 이제 저는 기대가 되는데, 일단 좀 하나하나 자세하게 보겠습니다. 먼저 냥코 스크래치. 냥코 스크래치. 이거는 말 그대로 그 긁는 복권이에요. 긁는 복권. 그래서 1등은 통조림을 150개 주고, 2등은 120개, 3등은 100개. 이건 6회 가능하다. 6회. 6번 뽑을 수 있었다고 해요. 일본판에서. 근데 이게 이제 극기 복권인데, 극기 복권. 아, 근데 조금 좀 우려스럽네. 저번에는 슬롯머신도 하더니 이번엔 또 복권 하네요. 복권. 근데 이제 원래 복권은 지금 미성년자가 구매 못하게 되어 있죠. 그래서 이렇게 좀 이게 너무 좀 사행성이라 가지고 이거 정부에서 조금 제재가 들어갈지 않을까 조금 우려가 됩니다. 좀 우려가 되는 컨텐츠인데, 포노스에서 뭐 알아서 잘 하겠죠. 아무튼 냥코 스크래치, 여기서 통조림을 이제 얻을 수가 있어요. 통조림. 그러니까 만약에 6회 전부 다 150개 하면은, 아, 900개. 야, 900개 얻을 수 있네. 900개. 자, 많은 분들, 이게 기본이지, 기본. 이거는 이제 기본으로 할 수 있는 거고. 자, 제가 보기에 가장 중요한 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고양이의 여름방학 강습, 이게 가장 중요한데, 일단 난이도는 굉장히 쉬워요. 아주, 아주 쉽습니다. 자, 20개 스테이지가 있고, 당연하게도 30분 기다려야 돼요. 한번 클리어하면은 20개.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가장 이제 중요시하는 게 보상이죠, 보상. 여기서는 보상이 다 지도예요. 지도. 근데 이제 20개 스테이지 다 올클을 하면은 이제 리더십하고 통조림 30개를 줘요. 이제 그거는 뭐 원래 처음 나온 스테이지 클리어하면 다 주는 거니까. 그래서 저도 이 보상은 이제 지도입니다. 그 레어 티켓 없어요. 좀 아쉽죠? 뭐 지도만 이제 나온다. 근데 후반부로 갈수록 이제 최고급 지도 나올 확률이 이제 높아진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여기서 중요한 게 이 20번째 스테이지, 20번째 마지막 스테이지를 클리어를 하시면은 이 발굴 스테이지가 등장을 한다고 해요. 발굴 스테이지. 제가 보기에 가장 중요한 게 이거예요. 이거. 발굴 스테이지 등장. 왜냐면은 이걸 이제 그 발굴 스테이지가 등장을 하는데 이것도 똑같아요. 이게 이제 30분 정도 지나면은 이제 또 새로운 스테이지가 생긴다고 해요. 그 9개 스테이지가 나 있는데 뭐 비밀기지라는 무슨 9개 스테이지 그 중에 하나가 생긴다고 해요. 근데 그거를 이제 클리어하면 이걸 클리어하면 뭐가 되냐? 중요한 거 잠자리채. 잠자리채를 얻을 수 있어요. 잠자리채. 제가 보기에 가장 중요해 이게. 잠자리채 얻는다. 이 잠자리채 얻는 게, 그러니까 이번 여름방학 스테이지는, 아니 이벤트는 가장 중요한 게 잠자리채를 얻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잠자리채. 제가 보기엔 이거야, 이거. 이것도 중요하긴 한데 사실 이거는 너무나 쉽게 다 할 수 있는 거고. 그러니까 우리가 계정을 키우는 데 있어서는 이제 요걸 해야 돼. 그러니까 우리가 노력을 해야 되는 거. 요거. 그러면 이제 잠자리채를 얻으면 뭘 하냐? 이제 이 곤충 채집 뽑기를 할 수 있어요. 그러면 이제 이 곤충 채집 뽑기 잠자리채를 가지고 하는 거예요. 그럼 여기서 이제 뽑을 수 있는 캐릭터가 일단 뭐 아이템도 뽑을 수 있긴 한데 아이템 뽑는 건 중요하지 않고 익스 캐릭터를 뽑을 수 있어요. 3개. 고양이 농가도 뽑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장수풍뎅이 고양이랑 사슴벌레 고양이. 그러니까 요거 이제 그럼 이제 곤충 채집 뽑기는 발굴 스테이지란 이제 미션 클리어. 미션이 되게 좋은 게 많아요. 미션 클리어가 이제 있는데 그다음에 한정 로그인 스탬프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남들보다 많이 이제 뽑을 이제 그 잠재체를 뽑을 수 있는 이게 발굴 스테이지, 발굴 스테이지. 여기에서 잠재체를 많이 뽑으셔야 돼. 뽑으셔가지고 얘네들 고양이 농가는 이제 뭐 많이 갖고 계시죠? 장수풍뎅이 고양이 이걸 다 full up을 시키셔야 돼. Full up. 그러니까 이번 스테이지에, 이번 이벤트의 핵심은 뭐다? 얘를 다 full up이다. 이거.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걸 다 full up 하셔야 돼. 이거 고양이 농가, 장수풍뎅이 고양이, 사슴벌레 고양이 이걸 다 full up 시키셔야 돼. Full up. 그러니까 full up이 플러스 20억까지 가셔야 됩니다. 플러스 20억. 플러스 20억이 아마 full up일 거예요. 그건 이제 나중에 뭐 30억 가는 거는 그건 이제 그거는 나중에 XP 모아서 하시면 되는 거고, 일단 여기서 뽑으셔가지고 플러스 20억까지 다 만드셔야 돼.
그게 이제 우리가 해야 될 숙제입니다. 숙제. 저 여기에 저는 이번 스테이지 여기에다가 이제 뭐 올인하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해요. 이게 또 이게 내년에도 할지 안 할지 모르겠는데 내년에 이게 만일에 이제 올해가 마지막이면은 이거 풀업을 못 하시면은 두고두고 후회를 하실 겁니다. 하셔야 된다는 거. 저도 이제 여기에다 다 올인을 하겠습니다. 이제 첫 번째 목표는 이거. 아주 아주 중요해요. 아주. 자, 잠 안 자고 하셔야 됩니다. 그다음 여름방학 스탬프. 여름방학 스탬프는 냥코 티켓을 많이 얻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이제 잠재해체 얻으셔야 되고, 서머팩은 이제 알아서 필요하신 분 이제 결제하시면 되고. 자, 요 강습에서 발굴 스테이지로 이제 이 잠재체를 많이 모셔가지고, 자, 모셔가지고 풀업을 다 시키시기 바랍니다. 아, 중요한 여름방학 강습. 영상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